자, 먼저 KIA 타이거스입니다. 일 번에 이용규, 이 번 신종길, 삼 번 이범호, 사 번에 지명타자 김상현입니다. 오 번에 차일목, 육 번 멜비스 블랙클리, 올 시즌에 아홉 경기에 선발 등판을 했고요. 어, 다섯 번의 퀄리티 스타트, 삼 승 삼 패, 삼 점 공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번 타자 정근우, 이 번에 박재상, 삼 번에 안치홍, 사 번에 박재홍, 오 번 최정, 게리 글로버입니다. 올 시즌에 열한 경기 선발 등판에서 일곱 경기를 퀄리티 스타트했고요. 오 승 일 패 이 점 삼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 쓰리 걷어 올렸고요.
아,
센터 쪽 우중간 중견수가 열심히 뛰어갑니다만 그대로 원바운드로 담장을 맞춥니다.
합니다.
박기남이 이 루를 이 루를 돌아 멈춥니다. 이 루타 박기남.
다음이 이용규니까.
이현곤
예.
번트를 댔고요. 투수 쪽인데요.
아, 아,
잡고 삼 루를 한번 쳐다보고 일 루에 던집니다. 이현곤 희생번트로 박기남이 삼 루에 갑니다. 때렸습니다만 유격수 정면 타구. 일 루에 던져서 아웃카운트 잡는 김현훈 투아웃. 중견 쪽 안타입니다. 신종길의 적시타 박기남을 불러드립니다. 선취 득점 KIA 타이거스. 선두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. 육 번 타자 이종범부터 기아의 오 회 초 공격. 변화구를 때렸는데 이 타구는 왼쪽 떠갑니다. 담장을 그대로 넘어갑니다. 이종범의 솔로 홈런 시즌 일 호.
기아 팬들을 미치게 만들겠군요.
그렇습니다.
<laughs> 수비가 되는 상태는 아니니까.
그렇습니다.
아, 예, 떨어지는 볼을, 예.
이종범 선수가 삼백육 일 만에 홈런인데요.
예, 노림수에 완전히 걸려들었습니다. 예.
그렇습니다.
보세요. 변화구 떨어진 걸 딱 노렸다가, 예.
예. 왼쪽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. 지난해 팔월 일일 이후에 그때도 에스케이전이었군요. 투앤원 끈질긴 최정. 잘 때렸습니다.
아,
왼쪽입니다. 좌중간, 좌중간 넘어갑니다.
예.
추격의 솔로 홈런 최정.
일 분의 좀 차이로 봐야 되는데 상당히 트래비스가 위험했습니다. 지금은 어, 홈런 치는 예, 체인지업 던진 것 같죠?
그렇습니다. 앞서 이제 최정의 홈런 장면이고요.
예, 체인지업이 제대로 구사가 안 된 것 같고.
예. 한복판에 들어오면서 최정이 놓치지 않았습니다.
네.
좌중간 담장을 살짝 넘기는 솔로. 높게 떨어지면서 볼넷.
자,
그렇군요. 주자 뜁니다. 일 회 던지지 못하고 이범호가 이 루 도루 성공입니다. 시즌 두 번째 도루 성공하는 이범호.
그만큼 어려워서 그런지 많은 커피들이
어, 지금은 종아리 쪽에 공을 맞았습니다. 선수 생활하고 있는 이종범. 스윙.
예, 당했어요. 예.
지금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구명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. 투수 쪽.
아, 묘한 타구예요.
자, 포수. 어허, 공을 더듬으면서 안치홍이 일 루에 나갑니다.
모, 묘한 타구예요. 예. 네.
실책. 위에요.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예년에 비해서. 번트 됐고요. 트래비스 맨손 잡아서 일 루. 어, 지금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지금 바깥쪽 볼넷으로 지금 최정을 일 루 내보냅니다.
할지 모르죠.
예.
바깥에서 바깥으로 가는 피칭. 어, 바깥으로 가죠.
자, 그런데 일 루!
아!
일 루가 걸렸어요.
이게 뭔가요?
자, 자, 뛰는데요. 자, 그 사이에 삼 루 홈에, 홈에, 홈에!
아, 피했어요. 피했어요.
세이프입니다!
아,
홈에 세이프! 동점을 만드는 에스케이.
투수 바뀌나면 바뀌나 첫 지점은 육이 주에 주면 되니까 트래비스가 흔들려요 지금은.
어, 트래비스가 흔들리는군요.
예, 예. 어.
왼쪽입니다. 떠갑니다. 좌익수 잡습니다.
아, <laughs> 덮어질 못하네요.
이, 자, 큰 바운드인데요. 유격수 전진 일 루에 세이프입니다. 내 안타.
이용.
아, 그러나 공이 옆으로 흐릅니다.
아,
최경철에 몸을 맞고 공이 옆으로 흐르면서 이 루까지.
아, 앞에 떨어뜨리기 어려웠어요.
예.
아하, 또 뛰었어요?
바깥쪽 삼 루! 아, 다시 원바운드로 공이 외야로 빠지면서 이용규가 홈으로 뜁니다. 이용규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삼 대 이 포유하는 이용규입니다. 손영민 선수는 올 시즌 스물네 게임에서 사 승 일 패 이 점 일일 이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예.
삼 구를 걷어 올립니다.
아!
오른쪽 우익수로 우익수 담장을 그대로 때리고 떨어집니다.
아, 이루 위험해요, 위험해요, 위험해요.
이 루에 이 루에 가지 못합니다.
예. 예.
박정권의 타구가 담장을 맞고 튀어나옵니다.
저기서 돌변 할 수도 있겠지만은 확률은 거의 번트로 봐야 되는데. 예.
번트를 댔습니다. 투수 정면이고요.
잘 돼요. 예.
손영민은 일 루 아웃입니다.
예.
박정권 이 루까지 갔습니다. 원아웃 주자는 이 루. 풀카운트. 육 구 스윙 삼진!
대주자 요원도 지금 없는 상태로 봐야죠.
그렇죠.
예.
예. 지금은 엔트리에 있는 선수는 최동수와 정상호밖에 야수는 없습니다.
그렇습니다.
때렸습니다. 이루 안치홍이 떨어뜨립니다.
아! 놓쳤어요.
주자 모두 살았고 삼 루 세이프입니다.
예.
주자는 만루.
예.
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.
아.
일 구 왼쪽 높게 떴습니다. 그러나 담장까지 가기에는 타구가 짧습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웃카운트. 잔루 만루 상황에서 나오면서 기아 팬들이 문학구장에서 좋아합니다. 삼 대 이.